그는 늘 안경을 쓰고 있다. 나는 그의 눈을 잘 볼 수가 없다. 눈이 마음의 창이라면 나는 그의 마음을 잘 볼 수가 없다는 것이다. 그래서 나는 끊임없이 그가 의문스럽다. 그래서 나는 끊임없이 내가 의문스럽다. 영화 빠삐용에서 안경을 낀 더스틴 호프만 노인이 안경을 끼지 않은 노인 스티브 맥퀸에게 넌 누구냐? 고 묻는다. 그의 대답은 난 아무도 아니오 였다. 그는 늘 안경을 쓰고 있다. 나는 그의 눈을 잘 볼 수가 없다. 그는 가끔 안경을 벗는다. 그는 나의 눈을 잘 볼 수가 없다. 눈이 마음의 창이라면 그는 나의 마음을 잘 볼 수가 없다는 것이다. 그래서 나는 끝없이 내가 의문스럽다. 그래서 나는 끝없이 그가 의문스럽다. 그 의심이 나를 근시안으로 만든다. 안경 탓이다. 천양희 시인의 안경 탓이다 라는 시를 담봄이 담담하게 담아서 사랑하는 벗들에게 보냅니다. 이번 시는 안경을 바꿨습니다. <laughs> 노안이 온 것인지 아니면 렌즈에 기스가 많이 나서인지 앞이 잘 보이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오랜만에 안경점에 가서 안경을 새로 맞추었습니다. 안경점 사장님께서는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. 먼 곳을 잘 보고 싶은지 아니면 가까운 곳을 잘 보고 싶은지 둘 중 하나만 선택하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동안 이제 책을 많이 읽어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눈이 좀 많이 나빠진 것 같기도 해요. 아마 중학교 때부터 안경을 썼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책을 더 읽기보다는 내 앞에 마주한 사람들의 얼굴, 표정들을 좀 생생하게 바라보고 바람 부는 날이면 흔들리는 나무들, 나뭇잎들을 더 잘 보는 게 좋지 않을까. 그런 분들을 더 잘 보고 싶어서 가까운 곳을 더 잘 볼 수 있는 안경은 포기했습니다. <laughs> 지금은 스마트폰조차도 좀 멀찍이 떨어뜨려야죠. 이렇게 <laughs> 그래야지 글자가 잘 보입니다. 일단 멀리 보는 것을 선택하기로 했으니까 이런 제 선택이 또 마음에 듭니다. 이 모든 게 안경 탓이라고 천양희 시인은 <laughs> 말을 했습니다. 마음을 보는 것까지 뭐 욕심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. 그렇습니다. 그래도 얼마나 다행입니까? 안경이 있어서. 노안이 되는 그래도 뭔가 볼 수 있는 게 아직은 가능하니까. 그렇습니다. 무슨 말을 했는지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이 모든 게 다 안경 탓입니다. 감사합니다. 담담이었습니다.